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와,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새벽에도 이렇게 빗소리 때문에 거의 다 이제 제가 거실, 베란다, 안방 베란다 다 창문을 거의 닫고 정말 조금 열어놓고 잤거든요. 너무 답답해서. 그런데 그 빗소리 때문에 잠을 자꾸 자꾸 깨게 되더라고요. 진짜. 어느 지역은 아랫역은 또 비가 안 와서 걱정인데, 또 윗지방은 너무 많이 오고, 이제 여기 대전은 중간 지역이긴 하지만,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제가 깨가지고 이제 나와서, 이쪽에 이제 왼쪽 부분에, 이제 조금 비가림이 덜 된 부분 옆 측면이, 이제 옆으로 비가 때리니까 이렇게 화분에 물이 많이 묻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나와서 세탁소 비닐로 이렇게 대충, 옆 부분을 막아주고 또 들어가서 잤답니다. 빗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문을 조금만 열어놓고, 닫았습니다. 요 용을, 아시죠? <laughs> 제주도에, 김재승 구독자님이 보내주셔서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제주용월입니다. 와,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햇볕을 볼 수 있는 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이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있죠. 이렇게 있고, 이제 뒤쪽으로는 줄기가 아직은 약간, 이제 푸릇푸릇한 그런 줄기를 갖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오래오래 묵어서, 아주 <laughs> 꿀벅지 목대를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늘어지게. 이제 요게 원래는 조금 이제 각몸으로, 여러 개 몸으로 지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한 3개 정도는 한 몸으로 돼 있었고, 나머지 이제 각각의 몸이었는데, 이렇게 조화롭게 심어줬더니, 멋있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각 같았으면 진짜 얘를 좀, 걸이대로 꺼내서 물을 좀 흠뻑 줬으면 좋겠어요. 얘를 제가 한 10일쯤 전에 물을 잠깐 이제 이 화분에 한 2분의 1 정도 줬었거든요. 푹 이제 물 구멍에 물이 셀 때까지 주기는 조금 겁나서, 이제 용월은 워낙 노지성이 강하고 그래서 큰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또 선물 받은 애고 그래서 조심스러워서 화분에 한 2분의 1 정도 주고 이렇게 말려놨는데, 이제 흡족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이제, 원 없이 많이 줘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멘도사. 예, 멘도사 이렇게 꽤 오래된 멘도사인데 이게 이제 지나가면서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자꾸자꾸 떨어져요. 예. 노지에서 크는 이제 이런 애들보다 줄기가 약해요. 확실히 아파트 안에서는. 그래서 지나다닐 때 이렇게 자꾸 꺾이고 좀 그런 애로점이 있습니다. 요거는 미니벨금입니다. 미니벨금. 수형이 조금 그렇게 예쁘진 않는데, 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조금 제가 이제 한 포트를 더 사서 붙일까, 같이 합식을 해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laughs> 또 새로 데려오면 약간 이제 그 얼굴 모양도, 네, 다르고 그래서 이제 그냥 요대로만, 네, 키우려고 이렇게, 네, 귀엽게, 어떻게 보면 참 귀여워요, 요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르노아르입니다. 르노아르. 얘는 이렇게 여름에 계속 이제, 네, 걸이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이, 아직은 잘 유지되고 있고요. 얘는 이제 원래도 이렇게 아주 푸릇하게 그렇게 여름이라고 해서 푸릇하게 빠지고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 그런 종류 같아요. 보랏빛 애들이 주로 그렇잖아요. 이렇게 보라로 물든 애들이. 이제 조금 성장기가 되면은 또 이제 좀 푸릇한 초록빛이 많이 나겠죠. 얘도 이제 제가 여름 내내 걸이대에 뒀다가 이제 엊그저께, 오늘은 비가 오지만 엊그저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비 오기 전에. 그래서 이제 그때, 네, 다른 애들하고 교체해 주느라고 지금 데리고 들어왔고요. 요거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 이렇게, 네. 얘도 물들면, 네, 한미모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초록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네, 시그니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탐, 작년 여름에 화상 입어서 굉장히, 네, 미워졌던 라탐인데, 요게 작년 여름에 입은 화상기가 아직 남은 거예요. 이렇게 이제 아랫입장은 다 없어졌고, 이렇게. 그래서 올해는 이제 작년에 한번 그렇게 화상을 입혀봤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안쪽에서 계속 두고, 네, 이렇게 있었더니 깨끗한 얼굴로 이렇게 <laughs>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카시오 적금입니다. 얘도 이제 걸이대에 나가서, 네, 내 있다가 자리바꿈 하면서 들어온 그런 애고요. 얘는 한 일주일쯤 전에, 예, 일주일쯤 전에 내리는 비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네, 생기가 있어 보이죠? <laughs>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우리 집 용월이 있습니다. 요거는 잎꽂이로 키운 용월입니다. 이렇게 조금 볼품은 없지만, 네, 잎꽂이로 키우고 나면은 또 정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여기 있는 큰 용월하고는, 네, 완전 <laughs> 하늘과 땅이죠. 네, 이렇게 조그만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얘는 이름이 한번 보자. 너가 누구냐? 아, 입에서 맴도는데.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는, 네, 이렇게 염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칼라 염자인데 올여름에는 이렇게 조금 생기가 없고 지금 이제 물을 자주 못 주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네, 이렇게 칼라 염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배추가 된 <laughs> 러우입니다. 완전, 예, 완전한 배추입니다, 진짜. 요거는 제가 이제 그때 언제냐, 작년 가을엔가 올 봄인가 올 봄에 같아요. 저기, 그 묘목시장에 구경 갔다가 사온 앤데, 요거 세 포트에 5,000원 주고 사와서 이렇게 합식을 한 건데, 요렇게까지, 예, 무지막지하게 배추가 되다니요. <laughs> 요거 너무 웃자랐네, 진짜. 나름 이렇게 햇볕이 조금 가까운 데서 줬는데도 이렇게 많이 옷자라서 예쁘지 않네요. 이렇게 여기 또 일부 화상기도 있고, 예, 창틀 가까운 데서 뒀더니 화상기도 있고 하는데 그렇게 햇볕을 받는데도 이렇게 옷자라고. 그리고 요거는 석연화입니다. 석연화. 아우, 얘는 <laughs> 어떻게 하잔 방법이 없어요, 진짜. 이렇게 요 밑에는 잎꽂이로 두 개가 이렇게 있고, 너무 안 이뻐요. 지금 멋대로 이렇게 커가지고. 그렇다고 뭐 이제 와서 요거를 적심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너가 어떻게 크나 보자. 그리고 이렇게 두고 있는데, 난감한 수형입니다. 어찌 이렇게 키만 크는지. 그래서 참 우리 집에서 예쁘지 않다 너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얘는 천대전성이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천대전성. 얘도 많이 물이 고픕니다. 이렇게. 얘는 이제 원래부터도 이렇게 물을 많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1년에 몇 번만 주면 되는 그런 애인데, 여기는, 그리고 얘는 백화시즈입니다. 백화시즈. 얘는 여름에 참 여름을 굉장히 어렵게 나는 그런 다육이에요. 저하고 한 4, 5년 정도 있었는데 여름만 되면 굉장히 이렇게 지저분해지고 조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새 잎장이 나올 때는 약간 프릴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커가면서 이렇게 이제 반듯한 잎장으로 바뀝니다. 요거는 살짝 이렇게 화산기도 있고, 하여튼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야 하는 그런 애예요. 여기는 라디칸스. 꽃 피울 때 예쁨을 많이 받았던 라디칸스인데 이렇게 이제 다 위에 잘라줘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온둘라타입니다. 온둘라타. 예, 요거는 염작과의 일종인데 이렇게 나무처럼, 나무 수형으로 이렇게 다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물을 조금 줘가면서 키워야 돼요. 물을 안 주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잎장이 꼬질꼬질하니 밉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름을 제외한 요런 좀 예민한 시기 빼고는 물을 좀 자주 주고, 또 햇살에 너무 많이 물들인다고 햇살에 너무 많이 노출을 하면은 안 이쁘더라고요, 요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리창이 있는, 유리창 아래 요 정도의, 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얘는 뭐더라? 얘도 염작과 일종이잖아요. 요거는 친구 집에서 이렇게 떼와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애인데, 이렇게 왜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얘는 보자. 너는, 얘는 구름이네 다육일상님이, 한 1년, 1년 반 전에, 오래됐습니다. 1년 반 전에 이렇게 보내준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이렇게 굉장히, 목대가 튼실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이 조금 횡하잖아요. 이렇게 작은 애들은 올라오고 있는데 조금 여기가 횡해서 제가 이제 조그만한 얼굴 3개짜리 애를 하나 데려다 놨습니다. 봄에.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이제 여기 부분에다 같이 이렇게 심어 주려고, 그렇게, 데려다 놓은 애가 있는데, 이제 조금 그러면 더 다복해지겠죠. 그렇게 같이 심어주면. 네. 이렇게 이제 오늘 비도 많이 오고 하는데, <laughs> 빗소리는 좋지만 또 윗지방에 또 너무 많은 비가 내려서 이렇게들 많이들 또 신경 쓰시고 하는데, 네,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